토트넘 전력의 절반 이상이 손흥민이라고 볼 수 있다. 당장의 승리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소니의 몸관리이며 이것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의미심장한 발언이 영국 언론을 들끓게 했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소식통TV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과 함께 무패 행진을 기록하며 매경기 엄청난 활약으로 축구 팬들을 설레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반면 걱정스러운 상황이 닥치고 말았습니다. 바로 손흥민 선수의 체력 문제 때문입니다. 매 경기 선발 출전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지만 최근 들어 경기에 뛰는 시간이 점점 짧아지고 있다는 건데요. 시즌 초반에는 대부분 풀타임 선발로 나섰지만 아스널 북런던 더비에서는 후반 80분에 엔지 감독의 교체 지시를 받으며 벤치로 향했고 다음 경기인 리버풀전에서는 그보다 이른 후반 69분에 교체되어 나갔습니다. 이렇듯 손흥민 선수의 교체 주기가 점점 빨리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포스테코글루 감독 역시 리버풀과의 경기 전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현재 100%의 몸 상태가 아니었으며 60분만 뛰게 할 생각이었지만 손흥민이 빠진다면 전력 누수가 너무 크기에 어쩔 수 없이 10분 동안 더 뛰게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 결과 경기는 승리했지만 손흥민 선수의 피로 누적도가 심각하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클럽당 38경기를 뛰어야 하는데 시즌 초반부터 체력 저하나 컨디션 관리 실패로 시즌을 통째로 날려버리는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 선수의 컨디션 관리에 모든 신경을 쏟고 있는 듯합니다. 영국 매체 풋볼런던은 토트넘 선수단의 부상 현황을 보도했는데요. 최근 엔지 감독은 오는 7일 열리는 루턴타운과의 EPL 8라운드 경기에 손흥민 선수가 출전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라고 말했는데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현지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매경기 어마어마한 활동량으로 피로가 누적된 상태이다. 리버풀과의 경기 후반에서는 수비 과정 중 다리가 불편하다는 신호를 보내왔고 손흥민을 교체할 수밖에 없었다. 그는 주장으로서 고통 속에서도 엄청난 노력을 펼쳤고 결국 득점까지 성공시켰다며 극찬했는데요. 엔지 감독은 충분히 휴식 취하고 몸 관리를 잘해 루턴타운 경기에서 변함없이 출전하길 기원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변수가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대한민국 대표팀 A매치 명단에 손흥민 선수가 올랐기 때문입니다. 위르겐 클린스만 대표팀 감독은 별도의 기자회견 없이 10월 A매치 명단에서 나설 24인을 발표했는데요. 명단에는 당연히 대한민국 최고의 선수 손흥민 선수를 포함해 김민재와 황희찬 등 주축 자원들이 부름을 받았습니다. 대표팀에 합류하는 것은 분명 영광스러운 일이지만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 선수의 몸 상태를 걱정하고 있는데요. 이미 컨디션이 바닥날 대로 나버린 손흥민 선수가 지친 몸을 이끌고 A매치에서 활약을 할 수 있을지 혹여나 부상이라도 입지는 않을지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 역시 토트넘에서 손흥민 선수가 이탈하는 것은 상상도 하고 싶지 않을 텐데요. 국내 팬들조차 손흥민 선수의 A매치 소집에 대해서 굳이 베트남을 상대로 손흥민 선수가 그 먼 곳까지 가야 하는지 모르겠다며 걱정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맨유에서 활약한 박지성 선수도 소속팀에서의 타이트한 경기를 뛴 후에 평가전까지 뛰게 만들어 국가대표에서 일찍 은퇴하기도 했습니다.
해외에서 활약하고 있는 많은 선수들은 당연히 국가대표라는 타이틀을 자랑스러워하며 몸이 혹사당한다고 해도 참고 어떻게든 평가전 출전을 감행하는데요. 소속팀에서의 중요한 경기에서도 부상 방지를 위해 손흥민 선수를 어떻게든 관리하고 있는 상황에 국내에 실력 있는 선수들에게 기회를 더 줘야 하는 게 맞지 않냐는 의견이 많습니다. 글로벌 디 애슬레틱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을 아껴 사용하는 것은 토트넘이 38라운드의 장기 레이스 큰 도움이 될 것이며 A매치에 소집된 손흥민이 건강하게 돌아오길 기도해야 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영국의 축구 전문 기자 알레스데어 골드는 손흥민은 리버풀과의 경기 전 훈련을 제대로 소화하지 못했다. 실제로 경기 시작 전에 일부 언론은 손흥민과 메디슨의 출전 자체를 불투명하게 볼 정도였다. 다행히 두 선수 모두 후반전 교체되었지만 완벽한 경기력으로 리버풀을 꺾었다. 하지만 더 큰 산이 하나 남아있다. 손흥민은 국가대표 자격으로 베트남과의 친선 경기를 치르기 위해 왕복 28시간을 걸쳐 고국으로 돌아가야 한다. 현재의 몸 상태를 고려한다면 국가대표팀 경기에 참가하는 것에 대한 의문이 든다. 토트넘은 현재 매우 중요한 상황이며 팀의 핵심 선수인 손흥민이 자칫 부상이라도 당한다면 지금의 좋은 분위기는 꺼져버릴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활약이 말도 안 되게 엄청나다 보니 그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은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최근 축구 해설가로 활약하고 있는 영국의 전설 앨런 시어러 또한 손흥민에 대한 칼럼을 기재하자 영국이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EPL 역사상 최다골 기록을 가지고 있는 그는 손흥민에 대해 손흥민은 다른 선수들과는 완전히 다른 유형의 선수이며 스피드와 양발을 모두 사용하는 선수의 피지컬을 제외하고 그의 축구 지능이 굉장히 높다는 걸 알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이 손흥민의 침투 능력과 스피드에 중점을 두고 있지만 어느 공간으로 침투를 해야 하는지 동료의 패스를 미리 예측하고 자신의 속도를 조절하며 경기 운영을 하고 있는 모습에서 그의 진가를 확인할 수 있다. 이번 시즌에서는 그런 모습이 더욱 도드라져 있다. 원톱 스트라이커로 동료들이 유기적인 모습을 보이도록 경기 내내 소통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준다. 불필요한 터치나 드리블 없이도 편하게 득점하는 상황을 자주 만들어내는 그의 축구 지능은 정말 놀라운 수준이다. 득점과 연계 능력이 제2의 전성기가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손흥민이 30대에도 월드 클래스 활약을 이어나갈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손흥민 선수의 부친 손흥적 씨의 말에 따르면 흥민이는 유럽에서 활약하면서 여러 가지를 공부했습니다. 단순히 기술적인 연마와 체력을 관리한 것뿐 아니라 현대 축구의 방향성과 전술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수많은 세계적인 명장들의 전술에 대해 고민하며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을 돌렸죠. 잠이 드는 순간까지도 경기 도중 벌어질 일에 대해 상상하며 마인드 컨트롤을 했습니다. 흥민이는 축구 그 자체를 사랑하고 있어요 라고 말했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최고가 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인데요. 영국 언론에서는 손흥민 선수를 재능과 노력이 합쳐진 선수라고 평가하며 극찬하고 있습니다. 전설적인 선수들마저 하나같이 손흥민의 재능에 대해 감탄하며 칭찬 릴레이를 펼치고 있는데요.
하지만 아무리 뛰어난 선수라도 합이 맞지 않는 감독과 함께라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모든 전술과 계획은 감독의 권한이기에 아무리 뛰어난 공격수라도 자신의 포지션과 맞지 않는 선택을 강요한다면 말이죠. 지난 시즌 콘테 감독 체제하에 손흥민 선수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혹사당한다고 할 정도로 무리한 수비 지시와 팀 내의 텃세가 정말 엄청났었죠. 아직도 손흥민 선수의 전성기 시절 중 1년을 날려먹었다며 비난의 목소리를 내는 팬들이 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손흥민 선수의 합을 보면 두 사람이 경기 전 얼마나 많은 대화를 나누며 승리를 위해 소통하는지 경기 내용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선수들은 대부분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며 감독과의 불화에 팀이 망가지는 경우는 아주 흔한 일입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콘테 감독 체제하에서 자신의 포지션에 맞지 않는 상황을 요구받아도 언제나 팀과 팬을 위해 감독을 믿고 따르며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몇몇 팬들은 이런 손흥민 선수의 착한 마음이 답답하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가 보여주는 진실함과 성실함은 이제 토트넘 동료들에게까지 전달되어 이제는 그를 믿고 따르며 의지하고 있습니다. 영국 언론은 그가 팀을 이끄는 방식은 한국인들의 특징인 것 같다. 이기적인 영국인들의 삶과는 정반대인 모습을 보여주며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게다가 월드 클래스인 실력까지 갖췄으니 이 한국인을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손흥민은 토트넘의 전설로 남을 자격이 충분하다고 전했습니다. 많은 팬들이 시즌이 끝날 때까지 멋진 경기력으로 토트넘의 리그 우승을 이라는 꿈을 이뤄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A매치를 부상 없이 잘 마무리하길 기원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